Scout Automobile welcome to start. 2026년형 기아 카니발 드디어 공개됐다. 패밀리카의 끝판왕, 미니밴의 제왕, 그리고 프리미엄 MPV 시장의 새로운 기준. 오늘 우리가 리뷰할 이 차는 단순한 카니발이 아니다. 이건 거의 SUV급 존재감과 세단급 승차감, 그리고 하이테크 럭셔리를 동시에 품은 괴물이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면 왜 2026 카니발이 단순한 패밀리카가 아니라 진짜 dream car로 불릴 자격이 있는지 확실히 알 수 있다. 그러니까 끝까지 봐줘라. 이건 평범한 차가 아니다. 이번 2026년형 모델은 full change가 아니야. 하지만 디자인, 기술, powertrain, 편의 기능, 그리고 감성 품질까지 싹 다 바뀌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 한마디로 부분 변경에 탈을 쓴 대격변이다. 전면부를 보면 느낌이 확 온다. 디지털 tiger face, 그릴은 커지고 안쪽에 블랙 high glossy 디테일이 들어갔고 양쪽 헤드램프는 세로형 DRL로 완전 신세계를 보여준다. 진짜 처음 보면 이게 카니발 맞아 라는 말이 절로 나온다. SUV와 MPV 위 경계를 무너뜨리는 존재, 그게 바로 2026 카니발. 사이드 라인은 기존 카니발 특유의 볼륨감을 그대로 살리면서 디테일을 더 정제했다. 휠 아치 몰딩이 SUV처럼 튀어나와 있고 크롬 라인은 리무진급 포스를 낸다. 그리고 리어 디자인, 여기서 완전 터졌다. 전체를 가로지르는 일자형 LED tail lamp, 그리고 그 아래에 감춰진 wide한 블랙 디퓨저. 이건 그냥 미니밴 아니야. 이건 거의 랜드로버 디펜더 뺨치는 존재감이야. 차를 세워두면 다들 한 번씩 돌아본다. 이건 그냥 가족용 차량이 아니다. 존재 자체가 퍼포먼스다. 내부 들어가면 그야말로 미래다. 2026 카니발은 기아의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탑재했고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이어지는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가 탑재돼 있다. 여기에 HUD까지 올라가니 운전 중 시선 분산이 거의 없다. 그런데 진짜 미쳤다고 느껴지는 건 버튼식 기어 selector가 아니라 다이얼 방식 전자식 변속기야. 고급 세단에서나 보던 그 UX, 이제 카니발에도 들어왔다. 진짜 이젠 미니밴이라는 말 자체가 무색해질 정도다. 운전자 중심의 레이아웃이지만 카니발은 여전히 패밀리 중심이다. 2열과 3열에서의 경험은 프리미엄 그 자체야. 프레스티지 trim 이상에서는 VIP 시트가 들어가는데 이건 진짜 비즈니스 클래스 좌석이야. 전자동 reclining, 통풍, 열선은 물론 전용 armrest와 조명, 옵시 포트까지. 그리고 센터 콘솔 뒤에는 미니 테이블도 달려있다. 패밀리카가 아니라 private mover 수준이다. 게다가 뒷좌석에 아이들 앉히면 슬라이딩 도어 열릴 때 자동으로 스텝이 나와. 엄마 아빠들 이거 보면 무조건 사고 싶어진다. 3열도 넓다. 일반적인 미니밴처럼 겨우 앉는 공간이 아니라 성인이 장거리 타도 전혀 무리가 없어.
게다가 시트 폴딩 방식도 한층 더 진화해서 레버 한 번이면 트렁크 공간이 확장된다. 여행짐, 자전거, 캠핑 장비 다 들어간다. 거기에다가 smart power tailgate도 업그레이드돼서 손 안 대고도 트렁크 열고 닫을 수 있어. 짐 들고 있는 상황에서 이 기능은 그냥 신이다. Powertrain으로 가보자. 2026 카니발은 두 가지 엔진 옵션을 제공한다. 먼저 3.5리터 V6 가솔린 엔진. 최고 출력은 294마력, 최대 토크는 36.2kg, M. 무게감 있는 차체를 부드럽게 끌고 가면서도 고속주행에서는 충분한 파워를 뿜어낸다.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 무게 있는 토크감이 스무스하게 전달되며 고속도로에서의 추월이나 오르막 구간에서도 전혀 버겁지 않다. 그리고 두 번째는 2.2리터 디젤 엔진. 최대 출력 202마력의 토크는 45kg, M으로 연비 효율이 뛰어나면서도 중저속에서의 파워감이 강하다. 특히 고속주행보다는 일상주행이나 도심주행, 장거리 여행에 특화된 세팅. 연비는 복합 기준 11에서 리터당 13km 수준. 요즘같이 기름값 오를 때 이 정도면 효자지. 게다가 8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돼 부드러운 변속, 실키한 드라이브 피드백까지 준다. 그뿐만 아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은 거의 반자율 주행급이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smart cruise control, 내비게이션 기반 차로 변경 어시스트까지 다 들어갔다. 고속도로에선 사실상 반자율 주행이 된다. 게다가 이번 2026 모델에서는 기아 드라이브 와이즈 최신 버전이 탑재돼 인공지능 기반 예측형 제어가 가능해졌다. 예를 들어 앞차가 급브레이크를 밟으면 우리 차도 미리 대비하는 식. 진짜 똑똑한 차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진동 소음 NVH 성능이 획기적으로 좋아졌다. 도어 실링, 흡음재, 유리창 구조까지 다 바뀌었다. 고속도로 주행 시 풍절음 거의 없다. 디젤 모델인데도 실내 정숙성은 가솔린 수준이다. 진짜 이 정도면 애들 자고 있는 시간에도 운전 걱정 없다. 패밀리카로서 진짜 완성형이다. 그럼 이 차의 감성 품질은 어떨까? 2026 카니발은 단순히 편한 차가 아니다. 품격 있는 이동을 위한 공간이다. Ambient light 들어왔지. 실내 조명도 커스터마이징 가능하지. 기아 커넥트 앱으로 원격 시동, 공조 제어, 차량 상태 확인까지 가능하지. 이제 차 키 없이도 스마트폰으로 도어 열고 시동 걸 수 있다. 완전 미래형 UX다. 가격은 어떻게 되느냐고? 기본 트림은 약 3,800만원부터 시작해서 풀옵션 넣으면 5,200만원까지 올라간다. 하지만 그 값어치를 한다. 왜냐면 이 차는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경험이기 때문이다. 이건 아이들과의 추억을 쌓는 이동 공간이고 부모님 모시고 여행 다닐 수 있는 프라이빗 리무진이며 장거리 출장에도 피로가 남지 않는 사무실이다. 즉, 삶의 질이 달라지는 차다. 경쟁 차종이 뭐냐고? 현대 스타리아, 토요타 시에나, 혼다 오디세이 등이 있지. 하지만 카니발은 공간, 기술, 감성, 가성비 모든 면에서 균형이 너무 좋다.
특히 스타리아는 미래지향적이지만 다소 상용차 느낌이 있고 시에나는 하이브리드지만 실내 UX는 조금 올드하다. 오디세이는 국내에서 유지비와 AS에서 아쉬움이 많다. 그런 점에서 카니발은 가장 한국적이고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다. 그리고 캠핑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이 차는 필수템이지. 차박 세팅도 가능하고 루프 박스 올리면 짐도 충분하고 트레일러 견인도 가능하니까. 거기에다가 전기 아울렛도 있어서 노트북, 미니 냉장고, 드론 충전 다 된다. 이 차는 말 그대로 라이프 스타일을 담아내는 플랫폼이다. 정리하자. 2026 기아 카니발은 단순한 차량이 아니다. 그건 진짜 가족의 미래를 책임지는 이동 솔루션이다. 스타일, 퍼포먼스, 안전, 기술, 공간, 감성. 이 6가지를 다 잡은 유일한 MPV다. 이 차를 타면 단지 목적지로 이동하는 게 아니라 그 여정 자체가 추억이 된다. 이건 그냥 차가 아니고 삶의 방식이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더 알고 싶은 차량이나 비교하고 싶은 모델 있으면 댓글로 남겨줘라. scout automobile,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난다. 안녕.